모두 올림픽에서 한 사람이 딴 메달입니다. 총 스물세 개의 금메달만 열아홉 개. 이번 리우 올림픽에서도 따끈따끈한 금메달을 하나 추가했는데요. 올림픽 역대 최다 메달리스트, 바로 인간 물고기 마이클 펠프스의 기록입니다.
마이클 펠프스라는 미국의 수영 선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는 역대 올림픽 최다 메달 수상자라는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지금까지 총 스물세 개의 메달을 수상을 했고 이 중에 금메달만 자그마치 열아홉 개입니다. 한마디로 수영 선수로서 인간이 이룰 수 있는 모든 것을 이룬 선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위대한 선수입니다. 그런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수영 선수인 마이클 펠프스가 이번 리우 올림픽에 나오면서 충격적인 고백을 했습니다. 자신이 인생의 허무함에 빠져서 자살의 충동과 싸우는 우울증으로 크게 고난을 겪었었다는 것입니다. 모든 방법을 동원했지만 이 우울증에서 따, 빠져나올 수가 없었는데 어느 날 읽게 되었던 릭 워렌 목사님의 목적이 이끄는 삶을 읽고 하나님 안에서의 인생의 목적을 깨달으면서 우울증에서 탈출하게 되었고 다시 올림픽 수영 선수로 재기하게 되었다는 자기 자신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볼 것은 만약 수영 선수로서는 마치 신적인 존재인 이 마이클 펠프스마저 자기 자신의 성취의 영광으로 자기 자신이 인생의 허무함에 빠지는 것을 막을 수 없었다면 세상 누가 이 인생의 허무함에 맞서 자기 자신의 성취나 영광으로 그 인생의 허무함에 빠지지 않을 수 있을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또 생각해 보았던 것은 이 마이클 펠프스가 보여줬듯이 하나님 안에서 인생의 목적을 발견할 때만 우리가 의미 있고 생명이 가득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지, 만약 하나님 외에 다른 것에서 인생의 의미를 찾으려고 한다면 역시 이 허무한 인생에서 헤어나올 수 없다는 당연한 진리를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계 최고, 최다의 성취도 인생의 허무함에서 마이클 펠프스를 보호해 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 인간의 한계를 돌파하는 성취로도 인생의 허무함을 막아낼 수 없다면 세상 누구도 인생의 허무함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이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해야 할 것은 우리를 누가, 어떤 힘이 이 죄 많은 인생에서, 이 죄 많은 인생의 허무에서 구원해 줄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펠프스가 목적이 이끄는 삶 안에서 찾은 진정한 의미는 과연 우리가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하는 질문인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로마서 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지난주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드러나게 되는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거기에 연관해서 오늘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자랑하는 문제를 말씀하시기 시작하십니다. 과연 무엇을 인간들은 자랑하는가? 과연 그것이 또 자랑할 만한 것인가? 또 그것이 나의 구원과 정녕 연관이 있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자기 민족만의 독특한 자랑거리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 사람들의 신앙과 밀접한 연관이 있었는데 그 근거는 바로 그들이 하나님께 유일하게 언약을 받았고 율법을 받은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그 율법과 언약으로 유대민족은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고 구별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의 주장은 유대인들은 선택의 백성이지만 이방인들은 선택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대인은 선택받은 백성, 구원받은 백성인데 반해 이방인들은 저주받은, 음, 저주받은 것들이고 개나 돼지와 같은 것들이라는 그런 주장이었습니다. 문제는 이런 유대인들의 확고한 믿음이 옳으냐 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분명하게 이야기하십니다. 먼저 하나님께 받은 율법은 지켜야만 의미가 있지 지키지 않으면 아무 능력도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법은 지킬 때만 법의 보호를 받는 것이지 법을 지키지 않으면 벌을 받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선진적인 법 시스템 안에서 살고 있다 하더라도 법을 어기면 범법자일 뿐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율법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없고 오직 율법으로는 내가 죄인됨을, 만인이 범죄한 죄인임을 깨닫게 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율법으로는 당연히 구원을 이룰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말이죠. 구원을 가능하게 하는 유일한 길은 인간을 사랑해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직접 오셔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길 뿐이라는 것입니다.
죄된 인간으로는 절대로 불가능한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보혈의 공로와 그를 믿는 믿음으로만 우리의 구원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없는 율법을 자랑하는 유대인들은 어리석은 일을 행하는 것이며 사실 자랑을 하려면 오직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자랑할 것이라는 것이 사도 바울의 가르치심입니다. 자, 그러면 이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의 법은 누구에게 허락된 것입니까? 율법과 구약의 언약과 마찬가지로 유대인에게만 허락된 것일까요? 만약 그런 것이 아니라면 어떻게 우리는 이 믿음의 법이 유대인 외에도 허락되었다고 확신할 수 있을까요? 사도 바울은 단호하게 이 구원에 이르게 하는 믿음의 법은 유대인뿐 아니라, 아니 오히려 율법을 자랑하던 유대인보다는 이방인들에게 더 허락되었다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바울 사도가 그렇게 주장하는 이유는 만물의 창조주인 유대인의 하나님은 곧 이방인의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이 온 우주를 창조한 존재가 있다면 우주를 창조한 그 존재가 하나님이라는 것이고 유대인의 하나님이 바로 그 창조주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이방인한테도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 온 우주를 창조한 하나님이 한 분이라면 그 하나님은 유대인에게도 또 이방인에게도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고 이 말씀이 하나님이시고 이 말씀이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신 우리 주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칠 절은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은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골로새서 일 장 칠 절은 우리 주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물보다 먼저 계신 하나님이셨고 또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기 이전에 이미 만물의 창조를 그 안에 계획하셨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일 장 삼 절은 이 하나님의 천지 창조는 천지를 만들고 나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시며 하나님의 말씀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능력의 말씀으로 온 우주 만물을 붙들고 계심으로 모든 것이 있어야 할 자리에 서 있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질서에 맞춰 운행하게 되게 하심을 적고 있습니다.
결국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삼위일체의 하나님 한 분이시며 이 삼위의 한 분께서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믿어야 할 분은 우주 만물을 붙들고 계시듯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랑할 것이 있다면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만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때문이고, 이 구원은 영원한 하나님 안에서 영원한 것이기 때문이며 이 구원의 문제 외에 더 중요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또 주님 안에서 하나 되는 기쁨은 세상 무엇보다 거대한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으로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한의 복음에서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하셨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내 안에 하나님께서 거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죄된 몸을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전으로 쓰시겠다는 것입니다. 이런 신비와 기쁨이 어디 있겠습니까? 또 이런 완전한 인생의 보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 누구라도 주님을 일단 한번 믿어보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것을 기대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 정답 없는 세상을 살아가는 유일한 정답의 삶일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본문에 비추어 보면 우리들 부부는 무엇을 자랑해야 할까요? 우리 부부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을 자랑해야 할 것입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구원을 우리가 기뻐하기 때문이고, 부부의 연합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로 드러나는 하나님의 연합을 예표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능력의 말씀으로 온 우주의 만물을 붙드시듯이 우리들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이며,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기가 막힌 연합을 바로 부부 안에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그 기가 막힌 신비의 연합을 우리들 부부 사이에 이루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우리는 부부의 연합을 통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삶으로 증거해야 할 것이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을 자랑해야 할 것입니다. 만약에 이런 연합의 기쁨을 부부 사이에서 느끼는데 어려움을 느끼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먼저 기도하셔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연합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심으로 우리 부부들이 연합에 이르는데 도움을 주실 것이고 연합에 이르도록 이끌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말씀으로 돌아가셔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의 다른 이름이 바로 말씀이십니다. 말씀을 붙드는 것은 그러므로 우리 주님을 붙드는 것이고, 말씀을 깨닫는 것은 바로 우리 주님의 뜻을 깨닫는 것입니다. 또 위에 두 가지만큼이나 중요한 것은 인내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먼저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오랫동안 참아주시는 인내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도 인내하여야 하는 것이고, 그런 인내의 하나님을 모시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은 인내의 백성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인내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믿음의 선조 중에 누가 믿음으로 인내하지 않고 하나님께 응답을 들었습니까? 아브라함은 백세의 아들을 얻었고, 야곱은 환도뼈가 빠지도록 하나님과 씨름을 했으며, 우리 주님께서는 땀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당연히 인내하여서 언약의 성취를 이뤄야 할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 속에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가 있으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